연 4%에서 최대 8% 수익률. 그런데 원금은 보장된다. 이거 뭐 거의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것처럼 들리는데요. 이 새로운 금융상품 IMA에 대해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 정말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그 인플레이션 리스크에 밑줄 그어두신 부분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신의 질문들을 길잡이 삼아서 이 종합투자계좌 IMA의 속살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런 꿈 같은 조건이 가능한 건지, 그 구조의 핵심은 뭔지, 또 당신이 짚어주신 것처럼 숫자 뒤에 숨어있는 진짜 위험은 없는지 그 본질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상품이 겉으로 보이는 조건만 보면 안정적인 은행 예금이랑 또 공격적인 주식 투자의 장점만 쏙쏙 뽑아놓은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럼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이 IMA라는 게 정확히 어떤 상품인가요? 고객 돈을 모아서 증권사가 굴려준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이건 그냥 좀 더 안전한 펀드 같은 건가요? 아니면 은행 예금의 변종으로 봐야 하나요?
딱 그 둘 사이에 어딘가에 있다고 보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IMA는 종합투자계좌, 그러니까 Investment Management Account의 약자인데요. 이름 그대로 증권사가 여러 고객들의 자금을 하나의 큰 목돈으로 모아서 운용을 하고요. 거기서 나온 수익을 고객에게 이자 형태로 돌려주는 그런 구조입니다. 정부 설명에 따르면 가장 큰 특징은 역시 원금 보장이라는 강력한 안정성을 갖추면서도 일반 은행 예금보다는 훨씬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이죠.
아, 그러니까 증권사가 운용하는 뭐랄까 일종의 멤버십 고수익 예금 같은 느낌이네요. 은행이 아니라 증권사가 플레이어라는 점이 다르고요. 근데 아무 증권사나 이런 상품을 만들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원금을 보장해 주려면 그만큼 튼튼한 회사가 맡아야 할 텐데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금융위원회가 처음부터 문턱을 굉장히 높게 설정했어요. 부채를 다 빼고 순수한 자기자산, 그러니까 자기 자본이 무려 8조 원 이상인 그런 종합투자금융사업자들만 이 사업에 뛰어들 수 있도록 한 거죠.
8조 원이요? 와, 이건 뭐 사실상 국내에서 손에 꼽는 초대형 증권사들만 들어오라는 신호네요. 그만큼 이 원금 보장 약속의 무게를 무겁게 본다는 뜻이겠죠. 혹시라도 투자에 실패해서 손실이 나더라도 회사가 자기 돈으로 메꿔줄 능력이 되는지 보겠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고객의 원금을 지켜줄 수 있는 최소한의 방어막 혹은 체력이라고 본 겁니다. 그래서 그 높은 기준을 통과한 곳이 바로 한국투자증권과 미래에셋증권, 딱 이 두 곳입니다. 현재 이 두 회사가 이르면 이달 2025년 12월 중으로 1호 상품 출시를 목표로 막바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플레이어들은 일단 믿을만 하네요. 하지만 제 안에 회의주의자가 자꾸만 벨을 울립니다. 원금 보장이랑 고수익. 이 두 단어는 원래 친하게 지내는 사이가 아니잖아요.
이 어색한 조합의 수학 공식을 증권사들은 대체 어떻게 풀어내는 건가요? 혹시 숨겨진 함정은 없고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이 상품의 핵심 설계도를 들여다보는 부분입니다. 그 비밀은 바로 IMA 계좌의 독특한 운용 규칙에 숨어 있습니다. 법적으로 고객에게 받은 돈의 70% 이상을 의무적으로 기업 금융에 투자해야 한다는 조항이 있거든요.
기업금융이요? 그게 구체적으로 뭔가요? 주식시장에서 뭐 삼성전자 주식 사고 이런 것과는 다른 개념인 거죠?
네, 완전히 다릅니다. 쉽게 비유를 하자면 우리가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은행이 그 돈을 기업에 대출해주고 이자를 받잖아요. IMA는 그 중간 단계를 하나 건너뛰는 겁니다. 증권사가 우리 돈을 모아서 자금이 필요한 기업에 직접 빌려주거나, 그러니까 회사채를 사거나 아직 상장되지 않은 유망한 스타트업에 직접 투자하는 거죠.
아하. 우리가 은행이라는 중간 상인을 거치지 않고 기업과 더 가까운 거리에서 직접 거래하는 셈이군요. 그래서 중간 수수료가 줄어든 만큼 우리에게 돌아오는 수익률이 더 높아질 수 있다. 이런 논리인가요?
바로 그 원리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요즘 AA 등급의 아주 우량한 대기업 회사채도 금리가 연 3%를 훌쩍 넘습니다. 이런 안정적인 채권들로 포트폴리오의 기본을 채우는 거죠. 여기에 뭐 신용등급은 조금 낮지만 성장성이 보이는 중견기업 채권 같은 걸 섞으면 평균 수익률은 더 올라가고요. 이것만으로도 이미 웬만한 은행 예금 금리는 뛰어넘는 수익 기반이 마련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70%라는 큰 비중을 안정적인 이자 수익이 나오는 자산에 묶어두니까 원금을 지키는 게 뭐 아주 어려운 일은 아니겠네요. 그럼 나머지 30% 혹은 그 이상으로 더 높은 수익은 어디서 내는 거죠?
그게 바로 상장 전 유망기업 투자, 즉 벤처 투자 같은 영역입니다. 아직 주식시장에 대비하지 않은 보석 같은 기업을 초기에 발굴해서 투자하는 거죠. 물론 리스크가 크지만 만약에 그 회사가 크게 성공해서 상장이라도 하게 되면 뭐 10배, 100배의 수익도 가능하거든요. 이 고수익 파트가 바로 IMA가 연 4%를 넘어 8%까지의 수익률을 기대하게 만드는 엔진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그렇군요. 결국 안정적인 채권 투자로 원금 보장과 기본 수익의 방어선을 구축하고 벤처 투자 같은 공격적인 카드로 고수익을 노리는 일종의 투트랙 전략이네요. 아, 이제 이해가 됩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런 투자 전략의 매운맛 강도에 따라서 상품 종류도 나뉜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당신의 투자 성향, 그러니까 나는 얼마나 짜릿한 맛을 감당할 수 있는가에 따라 선택할 수 있도록 크게 세 가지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순한 맛, 안정형입니다.
이름 그대로 대기업처럼 신용도가 아주 높은 곳에 회사채 위주로 거의 90% 이상을 채워서 운용합니다.
아, 이건 나는 밤에 편안하게 잠들고 싶다 하는 투자자를 위한 옵션이군요. 롤러코스터는 싫지만 은행 예금보다는 조금 더 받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기대 수익률은 어느 정도인가요?
연 4%에서 한 4.5% 수준을 목표로 합니다. 리스크를 최소화해서 약속한 수익을 달성할 확률을 최대한 높인 구조죠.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중간 맛은요?
두 번째는 일반형입니다. 이건 대기업 수준은 아니지만 재무적으로 탄탄한 중견기업이나 혹은 특정 빌딩이나 도로 같은 우량 부동산, 인프라 자산에 투자해서 조금 더 높은 수익을 노리는 거죠. 안정성과 수익성의 균형을 맞춘 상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대 수익률은 연 5%에서 6%를 목표로 합니다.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에 50대 50으로 투자하는 전형적인 균형 포트폴리오 전략이네요. 자, 마지막으로 가장 매운맛이 남았는데 이건 좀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은 투자형입니다. 이 유형은 중소기업, 벤처기업처럼 잠재력은 어마어마하지만 아직 그 가치가 증명되지 않은 소위 모험자본 성격의 자산에 공격적으로 투자합니다.
아, 이제 그림이 그려지네요. 이건 마치 연예 기획사 같은 거군요. 아직 아무도 모르는 연습생들의 잠재력에 투자해서 그중 한 팀이 BTS나 블랙핑크가 되길 바라는 거죠. 99번의 작은 실패를 감수하더라도 한 번의 대박이 모든 걸 만회하고도 남는 그런 구조요.
와, 완벽한 비유입니다. 바로 그 대박의 가능성을 보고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기대 수익률도 연 6%에서 최대 8%까지 세 가지 유형 중 가장 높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만큼 그 연예 기획사가 신인 아이돌을 띄우는데 실패할 수 있듯이 목표 수익률 달성에 대한 불확실성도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안정형, 일반형, 투자형. 투자자의 성향을 테스트하는 리트머스 시험지 같네요. 자, 그런데 그 BTS 비유가 굉장히 흥미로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불안감을 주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써온 기대 수익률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발목을 잡는 것 같습니다. 이 기대라는 단어, 사실상 보장되지 않음의 다른 표현 아닌가요?
정확합니다. 만약 오늘 대화에서 딱 한 가지만 기억해야 한다면 바로 이 지점입니다. 원금은 보장되지만 수익은 보장되지 않는다는 것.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게 핵심이죠. 제가 재미있는 비유를 하나 들어볼까요? 친구들을 저녁 7시에 집에 초대하는 것과 같아요. 친구들의 기대 도착 시간은 7시지만 그들이 7시에 도착한다는 보장은 없죠. 확실한 건 언젠가는 온다는 사실뿐입니다.
최악의 경우 나는 한참을 혼자 기다리다 식은 음식을 먹게 될 수도 있는 거고요.
하하, 아주 와닿는 비유네요. 원금이라는 친구는 언젠가 돌아오지만 수익이라는 음식은 차갑게 식어버릴 수도 있다는 거군요. 사실 이 부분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중 한 기사에서는 거의 각주처럼 작게 다뤄졌는데 당신은 여기에 특별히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두셨더라고요. 바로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의 위험이죠.
네, 그게 바로 보장되지 않은 수익이 가진 가장 큰 함정입니다. 숫자로 생각해보면 더 명확해져요. 최근 5년간 우리나라의 연평균 물가 상승률이 약 4%였습니다. 이번 내 돈 100만 원의 가치가 1년 뒤에는 96만 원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만약 제가 IMA에 100만 원을 1년 동안 묶어뒀는데 수익이 0%가 나와서 원금 100만 원을 그대로 돌려받았다면 전 사실상 4만 원을 잃은 겁니다.
시간과 돈을 묶어둔 기회비용을 고스란히 날린 셈이군요. 상품 설명서에 적힌 기대 수익률 8%라는 화려한 숫자만 볼 게 아니라 내 돈의 가치를 갉아먹는 물가 상승률이라는 보이지 않는 비용과 반드시 비교해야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그렇습니다. 원금 보장이라는 말이 주는 그 달콤한 안정감에 가려진 이 차가운 현실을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최소한 물가 상승률 이상의 수익은 내줘야 본전이다. 이런 계산이 머릿속에 있어야죠.
알겠습니다. 기대 수익률의 함정 외에 또 다른 변수는 없나요? 듣자 하니 이 상품이 원래 이번 주쯤 나왔어야 하는데 출시 자체가 미뤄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것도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에서 서로 다른 이야기들이 나와서 혼란스러웠는데 세금 문제 때문이라면서요?
네, 현재 IMA 출시를 가로막고 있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보통 증권사 상품이 심사를 거쳐 시장에 나오기까지 한 보름 정도 걸리거든요. 지난달 중순에 사업자가 선정됐으니까 계산대로라면 이번 주에는 IMA 1호 상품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정부 부처 간의 줄다리기 때문에 모든 게 멈춰서 있는 거죠.
어떤 줄다리기인가요?
IMA에서 발생한 수익을 배당소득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이자소득으로 볼 것이냐, 이걸 두고 기획재정부와 금융당국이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운용 실적에 따라 수익이 달라지니 이건 배당소득에 가깝다고 주장하고, 기재부는 아니다, 고객에게 이자 형태로 주니까 이자소득이다 라고 맞서는 상황이죠.
잠깐만요. 제 상식으로는 이자 소득이나 배당 소득이나 일반 투자자에겐 세율이 15.4%로 똑같은 걸로 아는데요. 이름이 뭐가 중요하길래 정부 부처가 이렇게 싸우는 거죠? 결국 우리가 내는 세금은 똑같은 거 아닌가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우리 같은 일반적인 투자자에겐 사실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수십, 수백억을 투자하는 큰 손들에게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로 내년 2026년부터 금융투자소득세가 도입되면서 배당소득 관련 분리과세 제도가 바뀌기 때문인데요.
핵심만 말씀드리면 50억 원 이상 고액 투자자의 경우 세율이 기존 45%에서 30%로 크게 낮아집니다.
아, 그렇군요. 만약 IMA의 수익이 배당소득으로 결론이 나면 거액자산가들에게는 이게 엄청난 절세 상품이 되는 거네요. 이자 소득일 때와 비교해서요. 이건 그냥 기술적인 논쟁이 아니라 이 상품을 부자들을 위한 세금 혜택 창구로 만들어줄 거냐 말 거냐 하는 뭐 정치적인 문제이기도 하군요.
바로 그 지점 때문에 이렇게 민감한 겁니다. 절차적으로도 배당소득으로 보려면 소득세법 시행령을 고쳐야 해서 더 복잡하기도 하고요. 결국 이 두 부처가 언제쯤 오케이 하고 합의를 보느냐, 여기에 상품 출시일이 달려있는 셈이죠. 투자자 입장에선 하루빨리 교통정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오늘 정말 깊이 파고들어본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죠. IMA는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같은 초대형 증권사가 자기 회사의 신용을 걸고 원금 보장을 약속하는 새로운 투자 상품입니다. 기업에 직접 자금을 공급하는 기업금융에 70% 이상을 투자해서 연 4%에서 8%에 이르는 높은 기대 수익률을 제시하고요.
그리고 투자자의 위험 감소 성향에 따라 순한 맛 안정형, 중간 맛 일반형, 매운맛 투자형 중에서 고를 수 있다는 점도 중요한 특징이었죠.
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화려한 수익률은 어디까지나 기대치일 뿐 보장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내 돈의 실제 가치를 지키려면 최소한 물가 상승률 이상의 수익이 나는지를 따져봐야 하는 기회비용의 함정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이 수익을 어떤 종류의 소득으로 볼 것인지를 두고 정부 부처 간의 논쟁이 벌어져 출시가 지연되고 있다는 현실적인 문제까지 짚어봤습니다.
오늘의 분석을 마무리하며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이 상품의 가장 큰 매력인 보장된 원금이라는 안정성과 물가 상승률을 고려했을 때에 보장되지 않은 수익이라는 기회비용 사이에서 당신은 어떤 가치에 더 무게를 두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당신의 답이 아마도 세 가지 IMA 유형 중 어떤 상품이 당신에게 맞을지 혹은 이 상품 자체가 당신에게 맞는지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될 겁니다. 그 최적의 지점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